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언박싱 리뷰는 따끈따끈한 신상품인 카이리 인피니티입니다. 박스 윗면에 커다랗게 인피니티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카이리 에잇이 아닌 카이리 인피니티라고 적혀 있고 국내에는 EP 버전이 출시되었습니다. 숫자 팔을 옆으로 뉘어놓은 그 형태이긴 하지만 나중에 또 나이키가 우리는 카이리 에잇 발표한 적 없어, 이게 카이리 에잇이야 그러면서 다른 모델을 내놓을 그런 가능성도 농후한 집단이기 때문에 우선 카이리 에잇이 아닌 카이리 인피니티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outsole은 엑스디알 outsole이 사용되었고요. 무게는 이백팔십 사이즈 기준 삼백구십팔 그램, 어, 농구화치고 적당한 무게로 나온 것 같고요. 어, 저는 신었을 때는 한 삼백오십 그램대 정도 예상을 했는데 그거보다는 무게가 조금 더 나가긴 하네요. 신었을 때는 조금 더 가벼움을 느낄 수 있는 신발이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 혀 부분의 한쪽에는 카이리 사인이 들어가 있고 다른 한쪽에는 불타는 얼음이 자수되어 있습니다. 해외 리뷰에서 접지력이 나쁘다고 평가를 받았는데요. 어, 실제로 바깥에서 신어봐야 되겠지만 접지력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요. 이 부분은 조금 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외형상으로 가장 두드러진 점이 outrigger가, 어, 이걸 outrigger라고 해야 되나요? 날개라고, 무슨 뭐 닭벼슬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outsole 쪽이 이렇게 넓어야 접지에 도움이 될 텐데 여기 이렇게 줌이라고 써있는 툭 튀어나온 부분이 이쪽은 파랑, 그리고 반대쪽에는 빨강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과연 이게 실제 접지에는 무슨 도움을 줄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옆으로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습니다. 앞축의 outsole 넓이는 십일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뒤축은 구 점 삼 센티미터 정도로 보통 운동화들에 비해서 앞은 많이 넓고 뭐 뒤는 조금 더 넓은 그런 형태를 띠고 있어서 신고 플레이했을 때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넓이고요. 사이즈는 저는 제 농구화 정 사이즈 이백팔십 사이즈를 신었는데 잘 맞습니다.
이 새끼발가락 이 부분이 약간 압박이 있긴 하거든요. 신다 보면 조금 뭐 늘어나고 편안해질 것 같긴 한데 저보다 더 넓은 발볼 발등을 가지신 분들은 반업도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잠깐 신어봤지만 첫 인상은 아, 이거 매장에서 잘 팔리겠다 였습니다. 우선 국내 유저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낮은 높이의 midsole에 좋은 쿠션을 갖고 있고요. 그간 카이리 정규 시리즈에서 항상 아쉬움으로 남았던 뒤축에도 이렇게 줌에어가 탑재되어서 뒤축 쿠션도 뭐 어느 정도 잘 느껴지고요. 그리고 midsole 폼도 파일론으로 추정이 되지만 파일론 치고는 쿠션 괜찮은 것 같습니다. outsole에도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뒤축에는 에어 줌, 그리고 앞축에는 포어풋 줌 스트로벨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인솔을 드러내 보면 뒤축은 이렇게 strobel board가 들어가 있고 앞축은 이렇게 줌 스트로벨 지티 런에서 사용되었었죠. 이렇게 앞축 줌 스트로벨이 들어가 있는데요. 마감 부분이 이렇게 스폰지가 이렇게 싹 둘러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줌 스트로벨의 그 단점인 뭐 소리 나는 거나 아니면 내구성 보호를 위해서 조금 더 보강을 한 신경 쓴 흔적이 보이고요. 다만 뒤축에 줌이 들어가서 조금 좋아지긴 했지만 앞축 같은 경우는 뭐 전작들의 줌 터보에 비하면 넓이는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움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신발의 인솔은 뒤축에 카이리 인피니티 로고 들어가 있고요. 소재는 발포 소재, 두께는 대략 사 밀리미터로 조금 얇은 인솔이 들어가 있습니다. 뒤축 안쪽으로 이렇게 midsole을 조금 더 이렇게 올린 그런 모양이 사용되었는데요. 우선 여기에 좀 먼지가 낄 것 같은 그런 우려가 들긴 하지만 이 부분은 이렇게 안쪽으로 무너지는 내전을 예방하기 위해서 신경 써준 것 같아서, 그리고 어퍼의 디자인이 카이리 식스랑 조금 비슷하게 연상이 되는데요. 이 안쪽 이 가죽 덧댄 부분이 아치 서포트 역할을 해주고 이 midsole이 여기서 무너지는 것을 방지해주기 때문에 내전이신 분들도 이 신발은 도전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퍼의 소재는 엔지니어드 메쉬, 그리고 적은 부분이지만 혀 부분하고 이렇게 둘러져 있는 부분은 천연 가죽이 사용이 되었고요. 발목 아랫부분은 스웨이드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카이리 시리즈의 장점은 우선 접지 그리고 피팅이죠. 카이리 세븐 못지않게 발목 패딩을 입체적으로 이 부분부터 발목 패딩을 굉장히 길게 그리고 두껍게 사용해줘서 힐 슬립을 완전히 잡아줄 것 같고요. 그리고 혀 부분도 에스비를 연상시키는 굉장히 두툼한 혀 두께가 이십 밀리미터나 됩니다. 어, 그래서 발목 쪽 피팅은 꽉 잘 잡아주고요. 끈 구멍도 총 일곱 개, 그리고 혀 윗부분으로도 이런 식으로 X자 밴드가 들어있어서 이번에도 좋은 피팅은 계속 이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카이리 인피니티 가지고 디테일 부분 둘러봤고요. 이번 리뷰는 제가 시월 달에 했어야 되는데 요새 농구화 신제품들이 한동안 안 나와서 십일월 달 벌써 반이 지나고 나서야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제 채널 시월 이벤트였던 포모스트배 오징어들의 게임 우승자이신 공놀이 왕초보님과 같은 신발로 두 개의 리뷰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두 족을 사서 어, 왕초보님에게 택배 발송을 해드렸고요. 저도 신어보고 어, 그리고 왕초보님이랑 스케줄 잘 조정해서 리뷰 완성시켜서 착용 리뷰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